안녕하세요, 호연TV의 호연입니다. 네, 오늘은 휴먼폴플렛을 제가 무료로 다운받았어요. 제가 알았거든요. 오늘은 시우랑 함께 해볼 거예요. 시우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우리가 공개방에서 같이 만날 건데 어디로 들어갈까요? 제일 적은 데로 들어갑시다. 이쪽?
거기가 어디죠?
Fight. Fight. Fighting.
없는데요.
그래요? 그렇다면 당신이 골라보세요. 되는 곳.
이쪽 한번 가볼래요?
에미인데요? 아까 전에 우리가 들어갔다가 추방된 데 아니에요?
아, 그럼 이쪽 들어갈래요?
아니에요. 저 들어갔어요.
한번 참가 해보고.
해보고. 저희들은 초보기 때문에. 아, 연결과 끊겼대요. 당신 됐죠?
네.
다시 추방.
게임에서 추방됐대요.
<laughs> 잠깐만요. 편집. 네, 여러분들 만났어요. 네, 저는 샌즈고요. 얘는 펭귄이에요. 조금 이상하죠? 안녕하세요, 펭귄씨.
오, 이거 렉이 엄청나게 걸리네요.
안녕하세요, 펭귄씨. 네, 렉이 걸리네요. 아주 심하게. 그것도. 그래도 괜찮아요. 아! 양해 부탁드려요. 어? 멈췄잖아. 잠깐만요. 다른 맵으로 들어갑시다. 아, 이번엔 됐다. 이번엔 렉 잘 안 걸린다. 그쵸?
네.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근데 저 한 다리로만 가요.
아, 진짜네요? <laughs> 아, 역시 휴먼 폴플랫은 어려운 게임이야. 슈야, 일로 와. 왜 기차를 붙들어 매고 있어? 응, 그래. 빨리 가자, 저쪽. 애들은 갔어.
어디에?
저쪽, 저쪽이 출구야. 아! 손이 붙었어! 이건 무슨 점토야, 점토.
<laughs> 나 지금 이렇게 돼버렸어. 으아!
에이, 빨리 와. 장난치지 말고 빨리 와. 이건 렉이 안 걸려서 좋다. 그치? 응. 야, 이거 왜 여기 있어? 야, 공주야. 어? 야, 공주가 왜 검었냐? 색이? 아, 미안해, 공주야. 이쪽으로 가자. 에헤, 공주한테 다 떠맡기기. 점점점. 아, 잠깐만.
가자.
안 돼! 나는 버리고 가다니. 이 영차. 나도 갈래.
안 돼.
나 조작법이 어려워. 응, 됐다.
안 돼.
야! 야! 오케이. 안 돼! 잠깐만. 어이가 없어서. 야! 내 머리끝! 야, 이거 손 놔! 이 손 놔!
안 돼.
안 돼, 이 아! 진짜 난장판이다, 이거. 미안해, 공주야! 이!
점프는 어떻게 하는 걸까요?
이쪽이요. 야, 손 풀어! 야, 이거 손 놔! 놔! 놓으라고! 야. 간다! 잠깐만, 간다가 아닌데? 아! 아, 또 손이 붙어버렸어. 안 되겠다. 제가 저쪽으로 갔으니까 난 여기서 죽어야겠어. 얘들아, 저는 모든 굴레를 다 떨어던지고. 철푸덕. 아, 다시. 오케이! 야, 너가 죽으면 나처럼 이쪽으로 와. 공주가 세이브 했거든. 빨리 너 죽어. 어? 알았어? 저쪽 땅으로 떨어져서 죽어.
아, 안녕 얘들아.
난 여기서 볼일을 봐야겠구만. 역시 날이 아주 좋은 날이야. 새들은 지저귀고 조금만 소리 켜야겠다. 새들은 지저귀고 꽃들은 피어나고 이런 날에는 너 같은 꼬마들은 지옥에서 불타야 돼! 뭔 소리야? 정말 골 때리는 소리야. 으아! 저 좀 저쪽으로 가게 해주세요. 아, 야, 너는 왜 떨어졌냐?
몰라.
내가 지금 휴먼폴플랫을 생애 처음 해서 그런가? 아!
그런 것 같아요.
붙었어! 아! 여기도 붙었어! 아! 아! 아, 잠깐만, 오케이. 손은 요 정도로 하고, 이거 유튜브 다 찍고 나서도 또 할 거니까, 잠깐만. 야, 시우야, 우리 또 굴레를 벗어던지고 떨어지자. <laughs> 가자! 난 굴레를 벗어던질 거야! 어? 아! 야! 우와! 철푸덕. 이쪽까지 왔다. 너 죽어봐. 이쪽까지 오게 돼 있어. 아파. <laughs> 넌 왜 거기에 붙어있니? 친구야, 너 거기, 아, 철푸덕. 그거 스킨이 뭐예요, 그런데?
네?
펭귄 아저씨다! 펭귄 아저씨가 떨어졌어. 난 샌즈 아저씨인데.
<laughs> 다행이다.
응? 그쪽으로 떨어지다니, 이 비겁한 녀석! 이 비겁한 녀석. 시청자 여러분들께 떨어지는 것만 보여드릴 수는 없으므로 저는 최선을 전 떨어지는 것만 보여드릴 수는 있어요. 하하! 모든 굴레를 덜어번지고 떨어번졌대. 으아! 철푸덕. 시우야 안녕? 얘 안되겠다. 손을 준비하고, 아, 이건 왜 또 붙었니? 이렇게. 자, 이걸 준비하고 탁탁탁 응?
응, 이렇게 해가지고, 균형을 못 잡아. 모든 굴레를 벗어던지고, 공주는 어디 있냐?
<laughs> 응원해, 응원해.
공주는 어디 있어?
이것 보세요.
<laughs> 지금 뭐 하세요?
응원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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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원해.
아! 야, 공주 어디 있어, 공주?
몰라요.
야, 공주가 사라졌어. 없어졌나봐.
뭔 소리야?
아, 균형을 못 잡겠어. 또 떨어진다!
아, 이건 너무 어렵네요.
유후. 네, 괜찮아요. 그래도. 아, 철푸덕.
아, 아,
철푸덕. 공주 나갔나봐. 너무 힘들어. 우리 초보들끼리 어떡하란 말이야. 그치?
안 돼.
네, 나 또 꼈어. 아, 나 또 잡아버렸어. 이거 벗어던질 거야. 야, 친구야. 안녕? 너 있잖아.
안 돼.
대신에 눈사람이 왔다.
떨어진다.
눈사람. 야, 우리 한판 붙자는 거냐? 야, 시우야, 이거 봐봐. 우리 레슬링 하고 있어. 야! 철푸덕, 아, 나 또 떨어진다.
안 돼.
철푸덕, 철푸덕.
안 돼.
아, 모든 굴레를 떨어던지고.
응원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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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원해,
철푸덕. 아, 될 수 있었는데 뭐가? 아! 응원해. 야. 야, 시우야? 으아, 나 또 떨어졌어.
응원해.
힘들어. 아. 여기서 계속 있을 수는 없잖아. 아, 또 붙었어. 또 붙었어. 저리가. 아, 또 내. 야, 짜!
안 돼.
짜! 안 돼, 안 돼. 어?
응?
누가 깼나봐. 다행이다. 우리 여기서 평생을 살 뻔했어. 그치? <laughs> 야, 한 명 떨어졌다. 점점점. 야, 내가 여기서, 응? 누가 가. 잠깐만. 내가 누르고 있을게. 잠깐만.
아니야, 저거 해야 돼.
그래. 야, 너 뭐 하고 있냐? 그거 해야 된다면서? 왜 벽에 붙었어? 아, 어. 야, 싸우자!
오케이.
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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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으로 가면 안 돼.
야!
야, 나 가자. 아, 나 붙었어.
<laughs>
아. 야, 야, 우리 왜 이렇게, 아, 우리 젤리 같아.
됐다. <laughs>
와, 난 떨어지는 것만 보여주려고 있어. 철푸덕. 아. 호연이가 제일 많이 했던 말, 철푸덕. 아, 떨어지는 것만.
오케이. 아, 나 손 왜 이래, 그런데?
빨리 가야겠어.
엘리베이터다!
아!
야, 이거 손 잡지 마! 아, 내가 잡은, 아니네! 야, 안 돼요! 이거 떨어지면 안 된다고요. 아, 알겠어요. 응? 우선 이것 좀 놓으세요! 야, 이거 좀 놓으라고! 에이, 안 놓으면. 아! 놓았잖아!
끼.
허!
어떻게 됐어?
어? 어떻게 됐긴. 놓았지, 제가. 뭐가?
나
야! 이거 왜 박스 꼈어?
스파이더맨 놀이 하고 있어.
뭔데? 그게. 야! 왜 거기에서 그걸 하고 있냐? 어?
얘들아.
나 궁금해.
네.
으아! 나 어떻게 보여? 야, 나 그렇게 보이냐? 살려주세요. 아! 야, 나 안 보여? 야, 오케이.
아이고 웃겨라.
뭐라고? 야, 정시우.
아니.
너 일로 와. 아, 나 떨어진다! 철 붙어. 나 좀 살려줘.
끼야!
아. 야, 너네 둘이 뭐하냐? 야, 싸우지 마. 이건 내 거야. 야, 정시우! 안 돼! 내 손은.
야, 올려, 올려, 올려!
뭘 올려야? 이건 내 거야! 이건 내 거야! 이건, 안 돼! 이거 내 거란 말이야! 안 돼. 야, 나 좀 끌어올려줘! 에요. 아! 잠깐만요.
안 돼!
야! 에이, 안 되겠다. 야, 우리 걸렸대. 띠로리.
뭐?
업적이 걸렸어. 자, 그렇다면 우리도 빠빠이. <laughs> 자, 철 풀어. 오케이! 나 다음으로 넘어왔다. 죽어가지고. 점점점.
아무래도 너무 없다.
잠깐만, 이걸 눌러서 하는 건데, 아. 뭔가 마음이 제멋대로네요.
살려줘!
야, 너 거기서 뭐해? 야, 너 내려와! 이 뽀로로 녀석아! 야, 내려와! 야, 이 녀석! 나랑 한 판 붙자! 야, 나랑 한 판 붙자고! 야, 너 어디 가냐? 한 판 붙자고! 너무, 너무, 야, 좀 잡혀라! 관광지?
아, 정말. 야, 모든 둘레를 벗어던지고. 야, 너도 일로 와. 눈사람. 안 돼! 으, 철푸덕. 으. 으아. 아하. 야, 넌 뭐하냐? 야! 야! 잡아! 잡아! 야, 나도 같이 가! 야! 야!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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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잡고 있어! 나 잡고 있어, 우선. <laughs> 야, 너랑 나랑 잡고 있는데, 이거? 뭐야, 이거?
안 돼.
제발 좀 살려주세요. 아, 안 돼! 아, 됐다. 오케이, 오케이. 어려워요. 재밌다! 이번엔 렉도 안 걸리고.
에이.
오케이! 유. 여긴 그 전설의 지옥? 아이코. 간다. 점프! 망했다, 처음부터. <laughs> 으아, 야, 너 내려와! 이 닭발 내가 잡겠어!
안 돼.
<laughs> 너 일로 와!
안 돼.
너 일로 와! 너 일로 와! 야! 너 편한 마음으로 떨어지냐! 아! 너 너무 무겁다. 점점점. 아! 야, 너도 같이 가자. 야! 이거 붙었다. 야! 너 일로 와! 과도한 음주는 불가능합니다. 야! 너 일로 와! 야! 잡아라! 잡아가지고, 너 일로 와! 안 돼! 싫어! 난 여기가 좋단 말이야! 야! 천국이 더 좋아, 천국이 와! 너 일로 와! 으아! 으아! 빠밤빰빰빠밤. 나 좀 구해줘. 야, 시우야, 이거 봐봐. 나 좀 구해줘. 난 희망이 없어. 친구야, 나 좀 구해줘. 야, 야, 제발. 야, 야, 시우야, 여기 좀 살려줘. 시우야, 여기 좀 봐. 안 돼. 철푸덕. 예, 다시 가자. 점프. 오케이. 응? 응? 아우. 어? 어?
어? 다시, 다시. 다시 해! 절대 다시 해. 하. 야, 시우야, 내 몸매 어때? <laughs> 점점. 야! 점프! 잠깐만요. 저 좀 올려주세요, 시우씨. 시우씨!
네?
저 좀 살려주세요. 안 돼! 야, 이거 좀 잡지 말고.
때리면 안 돼!
야, 쟤네들 벌써 저기까지 갔다고, 정시우! 야, 이것 좀 놔! 야, 샌즈의 바지를 벗기지 말라고!
안 된다고, 나 못 때린다고.
뭐라고? 이 한판 붙자는 거냐? 한판 붙자는 거지? 야, 아, 야, 너 일로 와. 야, 한판 붙자! 야, 너 일로 와. 정시우! 지금 유튜브 찍는 중인데, 무슨,
안녕하세요.
우리 지금 유튜브 찍고 있어요.
현아, 가자.
어디요?
밥 먹으러.
아니요. 나 배부른데? 어, 간다! 야, 정시우, 너 거기에 왜 자빠져 있으면 어쩔 건데? 너가 아까 전에 한 것을 후회하게 해주마! 야! 여기서 지금 몇 분째 이러는 거냐? <laughs> 그런데?
그러게 말이야. 우리 너무 못한다.
응, 그러게. 걔네들은 어디까지 갔길래?
쟤네들은 저 정도까지 갔다고. 우리 한번 죽어볼까?
응. 철푸덕. 여기까지 왔다! 응. 얘들아, 고마워. 우린 여기서 하고 있었는데 따봉이다. 안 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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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체크포인트에서 시작하기. 철푸덕. 얘들아, 다시 왔어. 야! 야! 아, 내 머리꾸댕이! 야! 야, 너 일로 와! 감히 내 머리꾸댕이래! 야! 아! 야! 야, 저장 중인데? 야! 철푸덕! 헤헤헤헤. 여기까지 왔다. 유후. 예! 너 아직 거기지? 체크포인트에서 시작하기 해. 점프! 야, 우리 이런 것도 뛰어넘지 못하는 건가? 오, 됐다! 오케이. 오케이, 여기까지 왔어. 야, 왔어, 맨 브로! 총총총총. 야, 붙었다. 야, 야. 아, 안 되네. 이걸 잡으라는 뜻인다?
일로 가야 돼.
오케이.
이쪽이 아니었잖아.
뭐야? 야, 친구야! 나 이거 좀 놓을게. 미안해. 자, 너 먼저 가. 어, 그래. 자, 너도 가. 넌 오지 마. 점점점. 간다. 짜!
날 왜 잡는 거냐고.
띠로리, 띠로리로리. 우리 진짜 못한다. 네, 나중에. 자, 이어서 2편도 계속됩니다.
<laughs> 안 돼!